향남 팔탄 양감 정남 봉담갑의 지역구를 둔 화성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송선영의원입니다. 지난 11월 1일자 SBS 뉴스에 9살, 10살 두 자녀를 둔 엄마 장기 기증으로 6명을 살리고 하늘나라로 라는 제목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기사 내용을 요약해 말씀드리면 9살, 10살 두 자녀를 둔 30대 엄마가 뇌사 상태에서 장기 기증으로 6명을 살리고 세상을 떠났으며 고인은 2006년 한국장기조직기증원에 기증희망서 희망의사를 등록하며 생명 나눔을 약속한 상태로 삼성서울병원에서 장기를 기증 6명에게 심장, 폐, 간, 좌우 신장, 안구를 기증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본 의원은 장기를 기증하고 떠난 고인이 화성에서 나고 자란 우리 시민이라는 데 더욱 마음이 갔고 이를 계기로 우리 시에서는 장기 기증에 대한 정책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보건복지부의 장기 등 기증 및 이식 통계 연보에 의하면 2023년 우리나라에서는 4,414명의 귀한 분들이 장기 기증에 참여하셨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3.4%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뇌사 기증은 19.3% 증가했으며 이를 통해 5,929명의 장기 이식이 이루어졌고 이는 5,929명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51,876명의 환자들이 장기 이식을 기다리고 있으며 매일 약 5.8명의 환자가 장기를 기다리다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 숫자 하나하나가 우리의 가족, 이웃, 친구일 수 있습니다. 우리 화성시의 현실을 살펴보면 2023년 기준 장기 기증 희망 등록자 수는 17,878명, 인체조직 기증 희망 등록자 수는 8,474명으로 경기도 평균과 비교했을 때 각각 57.62%와 70.31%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시의 생명 나눔 문화가 아직 충분히 확산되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담당 부서의 2023년과 2024년 장기 등 인체조직 기증 활성화 추진 계획을 검토한 결과 두 문서의 대부분 내용이 거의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현황 분석 추진 계획 등이 그대로 반복되고 있어 정책의 발전과 개선이 미흡하고 장기 등 인체조직 기증 활성화 추진과 기증자에 대한 예우 및 지원 또한 시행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매우 유감스러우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우리 시는 지난 2021년 화성시 장기 등 및 인체조직 기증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장기 등 및 인체조직의 기증 활성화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과 기증자에 대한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생명 나눔을 실천하는 사회 분위기 조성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는 정책에 대한 근거와 규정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조례를 관리하는 부서에서 조례에 규정된 내용을 잘 시행되고 있는지 관심을 갖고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장기 등 기증 활성화를 위한 체계적인 계획 수립과 책임 있는 정책 추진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기증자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기증자에 대한 지원과 예우를 확대하시어 생명 나눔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시민 장기 기증자 고 이근선님의 자녀들 마음속에 엄마의 장기 기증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일을 하신 것이다 라는 숭고한 마음으로 자랑스럽게 간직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